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법연상인 염불법어 사십이. 성성염념이 모두 타력이다. 만일 자력에 머문다면 일성십성도 여전히 자력이고, 만일 타력에 머문다면 성성염념이 모두 타력이다. 이 법어에서는 자력과 타력에 대한 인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미타 부처님의 구제에 의지하려는 마음이 있느냐? 만약 있다면 그것은 타력이고, 자기 자신의 힘에 의지하려 한다면 그것은 자력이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염불을 열심히 노력해서 많이 많이 하면 이것이 자력이고, 타력에 의지하는 사람은 염불을 많이 할 필요가 없다. 어차피 타력이니까. 그런데 여기서 법연상인은 그것이 아니다. 자력과 타력은 염불을 많이 하느냐 적게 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약에 우리의 마음이 자력에 머물고 있다면 한 번 부르든 열 번 부르든 역시 자력이고, 우리의 마음이 타력에 머물고 있으면서 아미타 부처님의 구제에 의지한다면 한 번 한 번 소리내어 부르는 어, 이 염불마다 전부 다 아미타 부처님의 구제에 의지하는 타력 염불에 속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법어에서는 어, 자력과 타력에 대한 구분은 염불을 많이 하냐 적게 하냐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자력에 의지하는 마음이냐 아니면 타력에 의지하는 마음이냐에 따라서 어, 결정된다는 겁니다. 자력으로 염불하는 사람은 어, 자력 염불은 왕생할 수 없고 타력 염불은 반드시 왕생합니다.
이 말씀은 염불을 하는데 왕생 못한다는 게 아니라 그 자력심이 어, 왕생 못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루에 설사 십만 번씩 염불을 하더라도 성성염념이 전부 다 아미타 부처님의 구제에 의지하는 어, 타력 염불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네, 마흔세 번째, 임종할 때 정념이 있는 것은 부처님의 내영에 의해서이다. 사람들은 모두 임종할 때 정념이 있는 까닭에 아미타불께서 내영을 하신다고 생각하는데 법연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임종의 정념은 부처님의 내영에 의한 것이다. 그런 까닭에 칭찬정토경에서 자비로운 마음으로 가호를 해주셔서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게 한다고 말씀하신 것이다. 본원을 믿고 염불하는 사람은 임종의 정념에 대해 의심을 해서는 안 된다. 부처님의 내영이 바로 임종의 정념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마땅히 늘 부지런히 염불을 해야 한다. 아, 이 부분 역시 일반인들이 쉽게 오해하는 부분입니다. 아, 보통 사람들은 임종할 때 본인 스스로 정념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부처님께서 영접을 해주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법연상인께서는 그렇지 않고 우리가 임종할 때 정념이 있게 되는 이유는 부처님께서 먼저 우리를 영접하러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임종할 때 정념을 유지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부처님께 내영을 해주시겠다는 본원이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임종할 때 정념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증거로 어, 법연상인께서는 아미타경의 이역본인 어, 현장 대사님의 어, 번역본 칭찬정토 불섭수경, 예, 아미타경의 다른 이역본입니다. 어, 그 경의 말씀을 인용을 하십니다.
자비로운 마음으로 가호를 해주셔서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게 한다. 이게 칭찬정토 불섭수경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를 영접하러 오셔서 당신의 자비 광명으로 우리의, 우리에게 가피와 보호를 어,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임종할 때 정념에 머물면서 전도되지 않고 어, 예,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아미타 부처님의 본원을 믿고 아미타 부처님의 광명이 염불하는 사람들에 대해 섭취불사한다는 것을 어, 믿는다면 내가 임종할 때 정념을 유지할 수 있을까? 이렇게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전수염불하는 사람들이 임종할 때 정념을 유지하는 것은 백 퍼센트입니다. 이것은 하나의 보증입니다. 이것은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보증해 주시는 이익이라는 거죠. 우익대사님의 미타요해에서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부처님은 우리 중생들이 임종할 때 미혹하고 전도되는 그런 괴로움을 아셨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 중생들을 위해서 어, 너희들이 임종할 때 내가 몸을 놔두어서 어, 정념이 있게 해주시겠, 해주겠다. 이렇게 보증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어, 따라서 우리 자신에게 먼저 정념 있고 난 후에서야 부처님께서 오시, 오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전수염불을 하기 때문에 우리 임종할 때 부처님께서 오셔서 가피를 주셔, 주시고 그 다음에서야 우리에게 정념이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 인과관계를 어, 이 뒤바꿔 놓아서는 안 됩니다. 이게 전도되면 안 됩니다. 부처님은 왜 우리를 영접하러 오실까요? 바로 우리를 가호해 주시기 위해서, 가피해 주시고 보호를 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죠. 왜? 우리 일반 중생들은 임종할 때 되면 정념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평소에 수, 어, 수행력이 있어서 어, 삼매력이 있어서 임종할 때 정념을 유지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은 극히 드뭅니다. 대부분 중생들은 본인의 자력으로는 임종할 때 어, 절대 그런 정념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평생 죄업만 짓던 중생이 설사 경전도 독송하고 뭐 여러 가지 선법을 닦았다 할지라도 이런 이 선정수행을 하지 않은 이상은 이 산란한 마음을 가진 중생들이 임종할 때 정념을 유지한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중생들의 고통을 아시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는 우리 중생들이 임종할 때 정념이 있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임종할 때 우리를 영접하러 오신다, 이런 말씀이죠. 따라서 전수염불하는 사람이라면 임종할 때 반드시 정념이 있게 됩니다. 설사 겉으로 보기에는 혼수 상태에 빠졌다 할지라도 아, 이 사람의 이 영혼은 이, 이 미혹하지 않고 여전히 정념으로 왕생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안심하고 염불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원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의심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아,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이것저것 그런 수많은 토론을 할 필요가 없어요. 임종할 때 정념이, 내가 정념이 있을까 없을까? 부처님이 오실까 안 오실까? 내가 임종할 때 왕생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것은 우리 중생들이 걱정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일은 뭐냐? 임종의 정념을 위해서라도 평소에 부지런히 염불만 하면 됩니다. 전수염불하는 사람은 임종할 때 반드시 정념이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평소에는 부지런히 염불만 하면 됩니다. 마흔네 번째, 다른 수행은 염불만 못하다. 염불행자는 아미타여래와 관음세지 등이 자주 오셔서 수호해 주시는데 그림자가 형상을 따르듯이 잠시도 버리고 떠나지 않으신다. 그러나 다른 수행은 그렇지 않다.
또한 염불행자는 목숨을 버린 뒤에 반드시 극락세계에 왕생하지만 다른 수행은 확실치 않다. 장막 안에서 생각을 움직여 진찰 밖에서 증득함을 결정짓게 되니 어, 다른 수행은 염불만 못하다. 이것은 어, 여타의 수행과 어, 염불을 비교, 비교를 해놓은 겁니다. 아, 여기는 두 가지 비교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염불하는 사람은 항상 아미타 부처님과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님 이 세 성인께서 어, 오셔서 그림자가 형체를 따라다니듯이, 형상을 따라다니듯이 이렇게 수호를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다른 수행을 하는 사람들은 이런 이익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염불은 아미타 부처님의 본원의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아, 이것은 에, 평소에 수호가 있느냐 없느냐의 이익의 차별을 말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염불하는 사람이 이 이제 목숨을 목숨이 다하고 나서 어, 반드시 왕생하지만 다른 수행을 하는 사람들은 왕생이 결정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염불은 정정의 업이기 때문에 에, 정정의 업이고 저 부처님의 원력에 순응하는 까닭이다. 아, 따라서 이 두, 이 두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는 평소에 부처님의 수호를 받느냐 못 받느냐, 아, 이것이고, 하나는 임종한 후에 에, 반드시 왕생하느냐 못하느냐, 아, 이 차이입니다. 이 두 가지 어, 차이점을 갖고 음, 다른 수행과 염불을 비교했는데 결론은 다른 수행은 염불만 못하다, 이런 얘기죠. 음. 이제 마지막에는 장막 안에서 생각을 움직여 진찰 밖에서 증득함을 결정짓게 되니, 예, 다른 수행은 염불만 못하다. 이, 이 장막 안이라는 것은 우리가 편안히 어, 뭐 좌복 위에 앉아서 혹은 침대 위에 앉아서 소파 위에 앉아서 입으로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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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부르기만 하면 십만억 불국도 밖에 있는 이 극락세계에는 우리의 이름 석자가 그 연꽃에 새겨지게 되고, 우리는 번뇌의 그런 적들을 물리치고 연화왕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왕생을 하게 되면 극락세계의 무생법인의 이런 신분을 얻게 되는 거죠. 증득하는 거죠. 결정짓는 겁니다. 그래서 극락세계에 왕생한 사람은 어, 허무의 몸, 무극의 체를 증득하게 된다고 하셨죠. 허무의 몸과 무극의 체는 어, 법신을 말하는 겁니다. 어, 요즘 말로 말하면 현대전쟁은 꼭 총칼을 들고 어, 나가서 싸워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지휘실에 앉아서 어, 이제 첨단 기술, 이런 과학기술로 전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휘실을 벗어나지 않고도 적들을 물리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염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본인의 그 처소에서 편안히 앉아서 염불하지만 이미 염불함과 동시에 우리는 극락세계에서 이런 진리의 몸을 증득하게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사바세계에서 염불을 하면 그와 동시에 극락세계 연화, 연꽃에서는 우리의 이름이 새겨지게 됩니다. 마흔다섯 번째, 염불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득실은 하늘과 땅의 차이이다. 염불하는 초막이 비록 좁긴 하나 갠지스 강의 모래수와 같은 성중들이 운집함이 암라원의 연화좌와 같고, 매의 도량이 비록 협소하나, 아, 삼매의 도량이 비록 협소하나 무수한 현성들로 가득함이 영축산의 태음과도 같다. 십만억 불국도가 마치 지척에 있는 듯하고 무릎을 넣을 자리밖에 없는 장실은 거의 태허궁과 같다. 만일 사람이 염불하지 않는다면 갠지스 강의 모래수와 같은 성중들이 한 사람도 영접하지 않으시고 무수한 화불 또한 한 부처님도 오지 않으신다. 염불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득실은 하늘과 땅의 차이이니 행자는 마땅히 알지어다.
아, 이 법어에서는 염불삼매의 수승한 공덕과 이익을 찬탄하고 있습니다. 우리 염불행자들은 에, 그 허름한 누추한 초가집에서 어, 살고 있더라도 어, 또 이 초가집이 대단히 협소하고 어, 대단히 작다 하더라도 여기에는 광대무진한 장엄이 있고 갠지스강 모래수, 모래수와 같은 성중들이 이곳에 운집해 있다고 하십니다. 이곳에서 열리는 성대한 이 법회에는 어, 마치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어, 그 당시에 암라원에서 설법을 하실 때와 같이 어, 장엄하고 수승하다는 겁니다. 이 암라원이라는 것은 어, 인도 중부의 바이살라에 어, 있던 정원을 말합니다. 여기서 석가모니불이 어, 유마경 등을 강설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매도량이라는 것은 염불하는 장소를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정토종에서는 꼭 어떤 선정과 같은 그런 삼매를 얻어야 염불 삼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전수 염불만 하면 그 자체가 삼매, 염불 삼매라고 합니다. 우리들이 현재 염불하는 장소가 누추하고 협소하더라도 이 법이 존귀한 까닭에, 또한 우리가 전수 염불을 하는 까닭에 무수한 현성들이 우리를 겹겹이 둘러싸고 우리 염불하는 사람들을 옹호하고 호념을 해주십니다. 이런 상황은 마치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영축산에서 설법을 하실 때 무수한 현성들이 운집해 있던 그런 광경과도 같습니다. 우리에게 무슨 득행이 있어서 감히 석가모니 부처님과 비교를 하겠냐마는 우리 염불인, 우리가 염불인의 신분이기 때문에 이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염불을 하지 않는다면 어느 불보살님이 우리 곁에 와 계시겠습니까?
우리 염불인들은 마치 법계의 중심과 같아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 시방의 항하사 제불들과 또 무수한 현성, 보살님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 염불인들은 시방 제불과 무수한 보살님들과 한 몸이 되어 따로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 극락세계가 비록 십만억 불국도 밖에 있다고는 하나 사실은 지척에 있는 듯 합니다. 염불하는 방이 협소해서 두 사람이 무릎을 맞대고 앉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도 우리의 마음만큼은 한없이 광대하기 때문에 이 작은 공간도 태허궁과 같이 드넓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염불의 이익입니다. 먼 곳에 있는 것을 가까운 곳으로 옮겨올 수도 있어요. 여기서 말씀하셨던 십만억 불국도가 마치 지척에 있는 듯하다. 또 협소한 장소를 무한대로 확장시킬 수도 있습니다. 무릎을 넣을 자리밖에 없는 장실이 태허궁과 같다. 또 보잘것없는 우리의 이 처소가 화려하고 장엄하게 변화하였고, 사바세계에 있는 이 우리들이 항하사 제불과 제대 보살님들과 염년마다 상응하고 서로서로 마음이 통하게 됩니다. 이 역시 염불의 이익이죠. 그러나 만약 염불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갠지스강의 모래수와 같은 성중들이 한 사람도 영접하지 않으시고 무수한 화불 또한 한 부처님도 오지 않으신다. 결국 우리가 만약 염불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임종할 때 외롭고 쓸쓸하게 혼자서 육도 윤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본다면 염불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득실은 그야말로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긴 말 필요 없이 모두 염불합시다. 나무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